지저분한 일들을 이렇게 더럽고 지저분한 일들을 하는 걸 좋아하는데 어떤 여자가 나한테 시집을 오겠어? 이렇게 대답을 해요. 그러니까 조병준 시인이, 안디, 이 일이, 이 봉사, 이 구질구질한 일, 이 봉사하는 일이 그렇게 좋아? 이렇게 물어요. 왜 이 일이 그렇게 좋아? 그러자 독일 청년 안디가 이렇게 대답합니다. 헤이 준, 책에 나온 그대로 제가 읽어드릴게요. 헤이 준, 조병준, 헤이 준, 그건 아주 간단해. 이 일을 하면 우선 내가 행복하거든. 그리고 내게 조금 도움을 받는 저 아프고 가난한 사람들도 아마 조금은 행복할 거야. 그러면 저 위에서 세상을 보고 계시는 그분께서도 행복해 하시지 않겠어?